SK그룹 입사를 꿈꾸는 취준생 여러분, 필기 준비는 이 책과 함께하세요. 유튜브로 쉽게 배우는 5일 특강 SKCT SK그룹 종합역량검사 교재입니다. 5일 학습 플랜으로 SKCT 완벽 대비를 도와드리며 유튜브로 무료 특강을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페이지 수는 308쪽입니다. 대기업 인적성 검사 시리즈 누적 판매량 1위입니다. 도서 구매 시 합격시대 온라인 모의고사와 윈시대로 AI 면접 무료 쿠폰, 모바일 OMR 답안 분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먼저 SK그룹 소개입니다. 책의 차례입니다. 5일간 학습 플랜에 따라 구성했습니다. 1일차 최신 기출문제입니다. 2019년부터 SKCT를 복원한 최신 기출문제를 풀어보며 출제 경향을 파악해보세요. 2일차와 3일차에는 출제 유형을 체계적으로 학습할 차례입니다. 유형 분석, 핵심 이론, 대표 유형 순으로 이어지는 구성으로 영역별로 체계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4일차 모의고사입니다. 실제 시험과 유사하게 구성한 모의고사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모바일 OMR 답안 분석 서비스를 함께 이용하면 시험 시간에 맞춰 연습을 하고 나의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일차는 심층 역량과 면접입니다. 심층 역량 모의 연습부터 실제 기출 면접까지 확인해보고 SK그룹 입사를 위한 준비를 마무리해보세요. 이렇게 5일 동안 체계적으로 학습하고 나면 SKCT 합격 문제 없겠죠? 더 많은 모의고사를 풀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맞춤형 온라인 테스트 합격 시대를 이용해보세요. SK그룹 채용 합격의 공식은 시대에듀입니다.